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네. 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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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왕! 제왕!
아니, 근데 브로콜리예요?
아니, 저렇게 대가리 큰 브로콜리 처음 봤어. 아, 저게 브로콜리예요?
보통 요 꽃봉오리라 그러죠.
그렇죠.
요 부분만 보통 드시잖아요. 데쳐서요.
그렇죠.
대부분 다 잘못 드신 거라고 얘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왜 잘못, 아니, 브로콜리 좋다고 보통 대가리만 먹는데 그게 잘못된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위에 정말 그 대가리만 똑똑똑똑똑똑 잘라가지고 살짝 데쳐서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거든요, 아이랑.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먹었어요.
그리고 저 지금 들고 계신 부분 마이크 같이 그 부분은 그냥 음식물 쓰레기 속으로.
떼어내죠. 예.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비법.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과연 어떤 비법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네.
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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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왕! 제왕!
아니, 근데 브로콜리예요?
아니, 저렇게 대가리 큰 브로콜리 처음 봤어. 아, 저게 브로콜리예요?
아니, 근데 브로콜리 몸에 좋잖아요.
원래
위에 좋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하는데.
이게 장에 좋다고요? 용종을 막아준다고요? 아니, 그게 이유가 뭔가요?
이 브로콜리에는 암을 억제하는 칼슘과 그다음에 장을 청소하는 식이섬유가 이제 많이 풍부해 갖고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는 많이 분들이 아시거든요.
네네.
근데 이 브로콜리 성분 중에 그 대장암의 씨앗인 용종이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용종이 자라는 것을 막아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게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우리 항염증 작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염증을 없애주고 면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대장에 있는 용종이 자라는 거를 막아줘 갖고요. 그래서 대장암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싱가포르 대학에서 이제 한 연구가 발표되었는데요.
네.
대장암을 가진 쥐에다가 이 브로콜리 내 설포라핀이랑 대장균을 같이 14주간 줘봤더니 14주 뒤에 그 덩어리 대장암의 크기가 한 4분의 1로 줄었다라는 발표도 있었습니다.
네.
어머나.
맞아요. 왜냐면 제가 브로콜리만 보면 이렇게 땡겨요. 음식이 어떤 거 보면 먹고 싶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용종이 다시 안 생겨났거든요.
예.
이거 보면은 먹고 싶더라고요.
네, 보통 많은 사람들이 브로콜리를 잘라서 보통 요 꽃봉오리라 그러죠.
그렇죠.
요 부분만 보통 드시잖아요. 데쳐서요.
그렇죠.
대부분 다 잘못 드신 거라고 얘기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 왜 잘못? 아니 브로콜리 좋다고 보통 대가리만 먹는데 그게 잘못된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위에 정말 그 대가리만 똑똑똑똑똑똑 잘라가지고 살짝 데쳐서 그냥 아무것도 안 찍고 그냥 먹거든요, 아이랑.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먹었어요.
그리고 저 지금 들고 계신 부분 마이크 같이 그 부분은 그냥 음식물 쓰레기 속으로.
떼어내죠. 예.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브로콜리 내 설포라핀이라는 이제 항암 작용을 하는 물질이 있다 그랬잖아요. 요거 물질이 어디에 가장 많냐면은 요 꽃봉오리에는 가장 적어요. 9ppm 정도 들어있다라 그러고요. 여기 ip사귀 있잖아요. ip사귀에는 보통 20ppm 들어있다라 그러고요. 그리고 이 줄기에는 40ppm 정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줄기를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난 ip사귀도 처음 봤네. 줄기 부분은 어떻게 먹어요? 질겨가지고 우리는 안 잘라도 여기 씹히는 게 질겨서 이렇게 버리는데 보통.
그동안에 진짜 버린 줄기들 너무 아깝다.
요즘 왕의 밥상으로 히트를 치고 있는 왕혜문 선생님이 말씀해 주세요. 네.
아니, 대부분 이 브로콜리를 데쳐서 드시는데 이렇게 데치게 되면은 이 좋은 항암 성분이 다 물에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먹어요?
그럼 어떻게 먹어?
네. 그래서 이 브로콜리를 조금 더 건강하게 드시기 위해서는 살짝 쪄서, 특히 줄기 부분이 조금 질기잖아요. 살짝 쪄서 갈아서 주스로 먹는 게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또 채소다 보니까 약간 비린 맛도 좀 나고 약간 씁쓸한 맛도 살짝 나기도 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사과와 1대1로 갈아서 주스를 해서 드시면은 브로콜리 자체도 항암 효과가 있지만 사과 자체도 이 펙틴 성분이 있고 산이 많잖아요. 정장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찰떡궁합으로 이제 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장 청소도 잘 해주고요. 실제로 해독 주스로 또 많이 해서 드신다라는 거예요.
맞아. 해독 주스에 들어가 있지. 맞죠.
이 대장암이 되는 용종을 무찌르는 하루 한 잔 장 튼튼 주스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과하고 브로콜리 그 1대1.
걸쭉하다.
야, 이거.
브로콜리만 갈아서 먹으면 사실 이 맛이 안 나잖아요. 근데 이 사과의 새콤달콤한 맛이 어우러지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 몸에 딱 들어가는데 굉장히 뭐랄까 상쾌한 느낌이 드네요.
아하. 자, 그렇다면 이경희 선생님께 여쭤볼게요. 이 브로콜리 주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사과랑 만난 게 굉장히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맞아.
자, 사실 사과는요, 양방의사든 한방의사든 제일 싫어하는 과일이에요.
왜요?
네. 사과 한 알이면 저 의사가 필요 없다. 이런 서양 속담이 있고요. 자, 사과는 그만큼 여러 가지 구연산이나 이런 영양소도 풍부하지만 또 하나 이 사과에 있는 빨간 색소잖아요. 그리고 브로콜리에 있는 설포라판 성분과 같이 이런 색깔 영양소들이 항산화 작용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 몸에 생기는 만성염증을 많이 없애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과와 그다음에 브로콜리의 배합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뭐 지금 이 브로콜리 주스 하루 한 잔 장 튼튼 주스라고 우리 수정 씨가 얘기했는데 이거 마실 때 주의할 점은 없습니까 혹시?
특별히 뭐 사과하고 브로콜리 때문에 주의할 필요는 없는데요. 후루룩 마시는 주스보다는 사실 장에 좋은 주스잖아요. 되도록이면 껍질째 갈아서 씹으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씹어야 되겠다. 씹어 먹으면 돼요.
네.
장 튼튼 브로콜리 사과 주스 만드는 방법. 브로콜리를 찜기에 넣고 5분간 찐다. 믹서기에 브로콜리와 사과를 1대1 비율로 넣고 곱게 갈아준다. 장 살리는 브로콜리 사과 주스 완성! 하루 한 잔으로 대장 건강 지키세요.